자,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제 말씀에 이어서 계속해서 욥이 자신의 무죄를 맹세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도 나옵니다. 24절부터 28절은 재물에 대한 일들입니다. 욥은 자신이 하나님 대신에 금이나 혹은 자신의 능력을 신뢰하는 일에서 깨끗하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엘리바스가 욥을 공격할 때 사용했던 그런 주장이었지요. 22장에서 엘리바스가 욥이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소중하게 여겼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욥이 이렇게 반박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4절 그리고 28절을 보면, 만일 내가 소망을 금에다 두고 순금에게 너를 내 의뢰하는 바라 하였다면, 그리고 28절에 그것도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니 내가 그리하였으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리라. 욥의 신앙 고백은 오직 하나님만이 재물을 얻을 힘과 지혜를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재물에 대한 욥의 신앙 고백은 욥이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 외에 욥이 의지할 대상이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은행 잔고를 보면서 우리 남은 인생이 이제는 안전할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을 의지할 대상이 아닌 것을 믿고 의지하는 일입니다. 욥은 하나님 이외에 그 어떤 것도 경배의 대상으로 삼지 않았다라고 고백합니다. 그것이 물질이건 혹은 이방 사람들이 믿고 섬기는 하늘의 태양과 달, 별이든 욥은 하나님 이외의 어떤 대상도 의지할 대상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다고 맹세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하나님의 유일성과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앙을 절대 타협하지 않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29절부터 32절까지는 자신을 적대시했던 그런 적에 대한 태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다른 사람이 겪은 불행을 보면서 기뻐하지도 않고 또 욥의 대적들이 멸망하는 것을 보고 승리감에 빠지지도 않았다라고 맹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본성은 인간이 얼마나 죄악으로 가득 차 있는지를 너무나 쉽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냥 쉬운 예로 우리가 운전을 할 때도 마찬가지지요. 운전하다가 나를 추월해서 가는 차량이 과속을 해서 카메라에 찍혀서 플래시가 번쩍하고 그 플래시가 터지면 내가 그 과속 카메라에 걸리지 않은 것에 기뻐하고 또 빨리 달리던 차량에게 정의가 구현되었다라고 좋아할 때가 있죠. 너무나 원초적이고 또 단순하게 반응하는 인간의 죄악된 본성이지요. 욥은 이런 부분에서 자신의 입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았다라고 맹세하고 있습니다. 33절부터 34절을 보면 욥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책임을 다했다라고 맹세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여러분, 사실 이런 욥의 모습은 너무나 본받고 싶은 그런 부분입니다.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것은 생각보다 참 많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특히 우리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 가족이나 직장 동료들, 이런 사람들에게 내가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하고 사과하는 일은 어려운 일입니다. 이것은 도전이고 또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욥은 우리가 살펴본 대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욥이 등장하면 사람들이 자리에서 일어날 정도로 존경을 표했는데 그런 사람들 앞에서 욥이 자신의 잘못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인정하고 또 그 잘못에 대해서 책임을 졌다는 것은 너무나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를 믿는 우리가 욥의 이런 행동을 본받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자존심 때문에 나의 잘못을 알고도 모른 척하는 일, 그런 일들은 참 부끄러운 일들이죠. 이런 상황에 성령님의 도움으로 용기를 내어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를 고민하는 데 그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바라보실지를 더 고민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지금까지 욥은 자신의 무죄를 맹세했습니다. 무죄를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무죄를 맹세했다라는 것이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욥이 이렇게 무죄를 맹세하는 것은 하나님의 응답을 확신하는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친구들과 논쟁하면서 말했던 모든 주장의 결론으로 욥은 자신의 무죄를 맹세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욥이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발언 중에서 가장 센 방법을 택한 것입니다.
만약에 욥이 주장하는 이 맹세가 거짓일 경우에는 그에 합당한 결과를 감수하겠다라는 의지의 표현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행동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무죄 맹세에 대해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라는 것을 확인하고 확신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욥의 이런 행동을 보면서 참 부럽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부끄럽기도 한 것은 욥이 이렇게 주장할 만큼 떳떳한 삶을 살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욥의 인생이 참 부럽기도 하고 또 그렇게 살지 못한 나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부끄러움도 느낍니다. 물론 예수님의 영을 지닌 우리 모두에게는 절대 정죄함이 없지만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오늘 2023년 12월 8일이 후회되지 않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하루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의식하고 죄를 멀리하는 멋진 삶, 욥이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그 당당하고 거룩한 삶으로 우리 모두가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